네, 안녕하십니까. Jeep팡이 김주영 주임입니다. 저 오늘 드디어 아주 핫한 압구정 로데오를 나왔는데요. 제가 첫 편에서 너무 떨려가지고 지금 두 번째 지금 시작하게 됐는데 과연 또 오늘 성공하게 될지 너무 두근두근 되네요. 오늘은 제가 지프의 남성미를 갖춘 아주 글래디에이터 모델을 갖고 왔는데 한번 지나가는 분들을 섭외를 해서 같이 시승을 하면서 오늘 느낀 점을 또 다시 한번 같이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가보시죠.
목표를 포착했다.
안녕하세요. 저 지프 영업 직원인데요. 인터뷰 요청드리고
Nope.
첫 번째 기회를 날렸습니다.
이 압구정 로데오라는 자리라서 인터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제가 생각했던 느낌은 되게 뭔가 바글바글하고 약간 번쩍번쩍한 느낌을 생각을 했는데 저 처음 나와봐가지고 생각보다 막막하네요. 그래도 아직 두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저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압구정 로데오는 그 적극성을 보여주고 이렇게 귀찮게 하시면 아무도 못 도와줘요.
<laughs> 항마력이 딸립니다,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 안녕하세요. 제 두 번째 이제 손님을 해서 이제 인터뷰를 지금 허락을 맡았는데, 혹시 지프 차량 관련해서 혹시 아시나요?
어, 보기는 많이 봤지만, 보기는 많이 봤지만 타보진 않았어요.
네, 이렇게 앞으로. 네. <laughs> 아, 진짜요?
안 그래도 우리 직원들이 차를 하나 바꿔준다 그래가지고, 예.
네. 네. 아, 진짜요?
지프까지 생각 안 했어도, 저기 뭐야, 벤츠 집차, 예, 그거가 뭐, 2억 5천이라 그래가지고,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사실은.
네. 벤츠요? 아, 벤츠, 그 지바겐. 네, 그거를 좀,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지바겐이랑 비슷한 모델이 저희 랭글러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그래요? 못 들어봤어요. 그거 어떻게,
그게 예를 들어서 약간 지바겐 느낌이거든요, 약간.
아, 그래요?
예.
비슷해요?
예, 비슷해요. 예, 엄청 좋아하세요.
오, 아.
사모님도 잘 아시나요? 혹시?
<laughs> 음.
아, 진짜요? 그럼 지금 타고 계신 차량은 혹시 어떤 차량이세요?
저는 그랜저, 아니, 그랜저 아니라 저 뭐야, 에쿠스 리무진.
예. 에쿠스요? 리무진.
예.
아, 근데 되게 너무 멋있으세요, 되게.
아, thank you.
젊으시고, 예.
Thank you.
예, 너무 잘생기셨어요.
Thank you.
아, 정말요?
<laughs> 아, 아, 그래?
되게 지프랑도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그럼 지프 아예 차종은 아예 다 모르시는 건가요?
예. 자, 아니, 뭐, 미국에서 많이 봤지.
아, 미국에서.
미국은 오래 있었으니까 많이 봤는데, 타본 적은 별로 없어요.
네.
뭐, 미국에서 그, 해머?
아, 그렇죠.
해머.
해머?
예, 해머라는 게 지프차가 있어요.
네. 네.
그거는 많이 타봤지.
네.
미국에서 해머.
그래요?
요번에 잘하면 또 지프차 한번 타게 생겼네, 여러분.
네.
잘하면.
아, 저희가 근데 다름이 아니라 지프 저희 시승차를 글래디에이터란 모델을 타고 왔어요.
예.
그래서 혹시 어디 지금 가시는 길이신가요, 대표님?
아, 그래요? 아니요, 이제 오늘 스포츠센터가 운동하려고.
그래서 가까우면은 혹시 제가 그냥 뒷좌석에 한번 태워드리고 느낀 점을 간략하게 한번 장점이랑 단점 한 가지만 인터뷰를 한번 요청해도 괜찮아요?
예. 오케이, no problem. 괜찮아요.
바로 저기 주차장에 있거든요.
Yes, 갑시다.
혹시 그런 괜찮아요?
예.
사모님도 혹시 괜찮으신가요?
예.
네.
어, 예.
아, 바로 앞에까지 저희 모셔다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오케이.
여기가 로데오 구역이어서 맞죠?
오케이.
여기서 한번 느낀 점을 간략하게 밖에서 한번, 네,
어, 오케이.
네네네네네.
되게 짧겠지만은, 네.
저기, 난 찝차라 그래가지고 상당히 뭐 딱딱하고 쿠션이 없다 그러는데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네. 네. 네.
주위 사람들 이렇게 말해서. 근데 오늘 모처럼 타보니까 승차감 좋은데요?
그렇죠.
느낌이. 예.
그럼 추후에 혹시 이 모델도 괜찮으신가요?
예, I think, maybe.
<laughs> 네. 아, 단점은 혹시 없으셨어요?
단점 뭐 모르겠어요.
아직
예.
네, 사모님도 한번, 네.
어.
아, 제가 볼 때 저는 뭐라 그래야 되나?
딱 외관이 어떠셨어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사랑스러워요?
네, 우리 여자 친구들이 많이 타면은 엄청 멋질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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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이 모델도 좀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색깔도 되게 예쁘지 않나요?
아, 저도 당장 사고 싶네요.
아, 진짜요?
<laughs>
다음에 사실 때 저한테 한번 꼭 연락 주세요.
네네네네. 명함 주세요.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좀 이번에 색다른 좀 경험이셨죠? 생각보다는 좀 승차감도 되게 좋으시고,
아, 그러네요.
아, 예.
네, 나쁘진 않으셨던 것
놀랬어요, 놀랬어요.
일단은 또 레드 컬러가 굉장히 좋아요.
같아요. 네. 네.
잘 빠졌어요.
정말요? 아, 다행이네요. 그래도 이렇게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영광이에요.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반가웠어요.
좋은 시간 되시고 제가 한번 좋은 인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Nice to meet you.
네, 감사합니다. 저가 지팡이라고 이게 채널 이름인데 마지막 인사를 간단하게 이렇게 지팡이하고 한번 끝내실 수 있을까요? 지팡이 이렇게 하고 끝내실 수 있을까요?
지팡?
지팡이 이렇게 팡이, 네, 이렇게 합니다.
아, 지팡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지팡이.
지팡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드디어 저 압구정 로데오 편을 마쳤습니다. 오늘 함께 촬영한 모델은 저희 검투사란 뜻을 갖고 있는 글래디에이터입니다. 이 글래디에이터는 랭글러 루비콘과 다르게 3.6 펜타스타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열을 보시게 되면은 역시 루비콘 기반으로 만들어진 차량이어서 루비콘이 가지고 있는 이 사륜구동 시스템이 모두 오프로드 기능이랑 함께 갖춰져 있고, 이 패널들도 레드 색상으로 갖춰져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함께 촬영했던 고객님들께서도 저 2열 공간을 탑승하셨을 때 큰 불편감을 못 느끼셨어요. 그만큼 이 공간에 탑승을 하셔도 이 legroom이랑 헤드룸 공간도 아주 넉넉하기 때문에 이 패밀리카로서도 아주 적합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물트럭 하면은 역시 적재 공간을 많이 고려들 하시는데, 이 최대 적재량이 무려 300kg이고 이 트렁크 공간도 보시게 되면은 아주 넓지 않나요? 그래서 역시 저희 지프 하면은 이런 넓은 적재 공간과 그 다음에 오프로드로도 손색이 없어서 특히 레저 활동으로도 아주 탁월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고객님들께서 시내 주행을 함께 해보셨는데 이 승차감 면에서 아주 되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만큼 이게 레저 활동으로 좀 알려진 모델이고 브랜드긴 하지만은 시내 주행에서도 문제가 없으니까 이 글래디에이터와 함께 시내 주행과 아주 레저 활동을 함께 즐기시면은 아주 멋진 라이프 생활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달에 출고를 하시게 되면은 저희 9월달 출고 고객님들께만 이 정품 사이드 스텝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저 김주영 주임에게 연락 주시면은 아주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